왔어요. 이 바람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요. 바람이 지금 너무 세가지고 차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풍속이 7 정도까지 간다고 그랬거든요. 지금 바람 안 타는 쪽이 보시면 저쪽, 예, 저쪽 라인이 바람이 안 타네요. 저쪽 가서 낚시를 해볼까 하는데 저쪽 한 대가 차가 들어오네요. 아, <laughs> 자리 뺏긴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월남붕어입니다. 월남붕어 지금 전남 함평 해보면에 와 있는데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 안 타는 곳을 일단은 자리를 했고요. 근데 지금 대를 다 펴고 나니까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비가 올 것 같아요. 이거 곧 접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아, 하늘이 굉장히 시커매졌어요. 이 지금 12시가 되기 전인데, 예, 굉장히 <laughs> 큰 폭우를 지금 몰고 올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아, 지금 현재 뭐 대편성은 5대 해놨고요. 미끼는 지금 옥수수하고, 예, 글루텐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. 수심은 1m에서 1m 한 3, 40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
네, 방금 8치, 9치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와, 붕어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. 그쵸? 이야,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계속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옵니다. 비가 와. 아, 집에 가려고 그랬더니 한 마리가 나와줘 버려가지고 이제 갈 수도 없습니다. <laughs> 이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우와. 와, 이거 비바람이 좀 심해가지고 비가 2시까지 온다고 그랬거든요. 1시간 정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장비가 비가 맞아서. 그 사이에 제가 이쪽은 제가 한 달 전에 출조를 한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통편집이 되긴 됐는데 그 영상 잠깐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1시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대편성은 끝났어요. 대편성 끝났고 수초 쪽에다가 지금 5대를 붙여놨고요. 맨 땅에다 한 대를 설치를 해놨습니다. 지금 대편성이 2.5칸하고 가장 긴 데가 5.2칸 이렇게 대편성을 해놨어요. 일단 카메라 앵글에 걸리지 않더라도 좀 수초에다가 한두 대를 더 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수초에다 펴질 않으면 지금 굉장히 후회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짧은 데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. 아, 빠졌다. 입질이다. 입질이다. 왔어! 예스! 첫수 나왔습니다. 한 8시나 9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좋네. <laughs> 이 대를 안 피면 후회할 것 같더라니. <laughs> 펴길 잘했네.
왔어요. 이야. 오, 들어있다. 아, 바로 앞에서 와버리네. 아, 이거 집중해야겠는데요. 이거 멍 때리고 있다가, 멍 때리고 있다가 놓쳤어요. 왔어요. 오, 터졌다. 아, 답답하다 진짜. 고기는 물어주는데 이걸 올리질 못하니 안타깝습니다. 왔어. 와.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네, 방금 쏙 빨고 들어간 입질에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이 개체 한번 해볼까요? 와, 정확히 30.3입니다. 월척입니다. <laughs> 턱걸이 한 마리 했습니다. 턱걸이. 아, 힘 좋네요. 제가 여기 저수지를요, 뭐 고향이라서 참 많이 다녀봤는데 월척은 지금 처음 잡아봤습니다. 월척을. 예, 처음 잡은 거예요. 계속 뭐 7치, 8치, 9치 이렇게만 잡아봤는데, 아, <laughs> 이런 날씨에 또 고기 또 나와주네요. 이 파라솔 하나 의지하고 있어요. 와, 다른 사람들도 와가지고 지금 철수 못하고 다 갇힌 것 같아요. 오.
지금 배수 중인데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수위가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. 물이 빠지는 양보다 오르는 그 양이 더 많아 가지고요. 지금 활성도가 좀 좋은 편이네요. 와, 이거 바람 방향이 바뀌어 버렸는데요. 최악인데. <laughs> 치어가 한 마리 나왔어요. 치어가 <laughs> 한 4치 정도 되는 게 나왔네요. 4치. 떨어졌다. <laughs> 걸었는데 떨어졌어요. 아, 아깝다.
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우와.
큰 사람은 낚시 아예 못 던져지. 그래도 이 자리에 놔둬. 와, 야, 팔아서.
오.
이제 니 알았어. 내가 팔았어.
팔았어.
그렇지. 됐어. 밑에 이제 절대 안 날아가. 발로 막아주고.
우와. 아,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요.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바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멈추질 않네요. 제가 잡은 붕어 확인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잘 가라.